카톡을 확인해봤더니 그녀가 연락을 씹었습니다. 대체 왜일까? 반대로 어떤 남자는 여자들에게 끊임없이 연락이 오고 집착을 받습니다. 믿기지도 않고 소설 같나요? 사실 이 차이는 여러분이 놓치고 있던 아주 작은 심리적 메커니즘에서 비롯됩니다. 딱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 영상을 보면서 여자에게 까였던 경험을 되새겨보면 초반에는 분위기가 분명 괜찮았던 것 같은데 여자가 아직은 연애를 할 때가 아니라는 둥, 너에게 확신이 아직 없다는 둥 애둘러 거절했던 이유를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상대에게 일 순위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더 잘하려고 노력할수록 상대의 관심은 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자, 사람의 뇌는 생각을 많이 하는 대상에 우선순위를 둡니다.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데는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긴급성, 두 번째는 중요성, 세 번째는 불확실성입니다. 이 중에서 초반 남녀관계에서 여자에게 가장 강력한 요소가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자, 두 개의 폰이 있다고 상상해 볼게요. A는 배터리가 꽉 차 있습니다. B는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아서 언제 꺼질지 모릅니다. 어느 쪽이 더 신경 쓰일까요? 당연히 언제 꺼질지 모르는 B겠죠. 언제 꺼질지 모른다는 긴급성 그리고 불확실성입니다. 인간의 뇌는 확실한 대상보다 불확실한 대상을 더 신경 씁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잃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 더 신경 쓰이는 거죠. 여자가 남자의 마음을 잘 모르겠다고 느끼는 순간 그녀의 뇌에서는 자연스럽게 남자를 더욱 생각하게 만듭니다. 의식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생각이 났다가 의식적으로 나 이 남자 좋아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남자에게 은근히 서운한 감정이 생기고 사귀고 있는 사이가 아니더라도 이런 집착 어린 카톡을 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인형 뽑기 게임을 할 때 몇 번 실패하면 오히려 오기가 생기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보상 예측 오류라고 합니다. 쉽게 얻을 수 없는 대상일수록 뇌는 더욱 집착하게 되고 도박에 중독되고 코인이나 주식 같은 일확천금을 노리는 것처럼 이 심리가 연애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많은 남자들이 흔히 하는 실수는 처음부터 명확한 호감을 너무 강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대신 약간의 긴장감과 궁금증을 유발하는 방식으로 표현을 완화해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소개팅처럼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다면 우리 언제 또 볼까요? 대신에 생각보다 이미지랑 많이 다르시네요. 라면서 표현을 다듬어 상대방이 궁금해하게 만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백이면 백, 생각보다요? 어떻게 다른데요? 라며 궁금해할 것입니다. 두 남자가 같은 시간에 약속을 잡자는 연락을 했을 때 여자는 어떤 남자와 약속을 잡을까요? 이미 나에게 푹 빠진 남자보다 애매모호한 남자, 좀 더 궁금한 남자를 선택합니다. 이건 불변의 진리예요. 솔로지옥 뽀에서도 이 진리가 그대로 나타났죠. 여자가 잘못된 게 아니라 남녀 불문 인간이라면 당연하게 가지는 이기심인 겁니다.
지나친 확신을 주는 행동이 가장 흔한 실수입니다. 계속 확인받고 싶어하고 그녀에게 호감 폭탄을 날리다 보면 결국 예측 가능하고 지루한 사람이 됩니다. 특히 여자가 답장을 늦게 한다고 해서 조급하게 카톡을 연달아 보내거나 왜 답장을 늦게 하냐고 따지는 건 진짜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런 행동은 여러분이 즉시 매력 없는 남자로 만들어버려요. 미친 듯이 확신을 주는 게 밑도 끝도 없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 여자에게 다른 선택지가 없거나 당신이 잘생기고 돈이 많아서 그 자체만으로 여자에게 높은 가치를 전달한다면 말이죠. 사람은 자신이 투자한 대상에게 더 큰 애착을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무료 사은품보다 내돈내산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처럼 여자가 당신에게 시간과 감정을 투자할수록 당신에게 더 깊게 빠지게 됩니다. 여자가 당신을 위해 노력하고 투자하게 만드는 전략을 구상해보세요. 자, 정리하자면 일 순위 남자와 후순위 남자의 가장 큰 차이는 일 순위 남자는 예측이 불가능하고 감정 기복을 유발하면서 가치를 직접 증명하지 않아요. 반대로 후순위 남자는 쉽게 만날 수 있고 감정이 확실하고 상대의 기분을 최우선으로 배려합니다. 그러니까 결정권이 여자한테 있는 거예요. 연애에서 전략은 필수입니다. 마치 공부나 사업처럼 체계적 접근과 노력을 통해서 높은 가치를 얻는 거예요. 하위 구십 퍼센트의 남자들은 자신이 괜찮다며 본인의 진심을 어필하지만 상위 십 퍼센트의 남자들은 판단을 상대방에게 맡깁니다. 더 정확히는 어필하지 않아도 티가 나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의 깨달음을 얻으면 여러분은 여성들이 놓치고 싶지 않은 특별한 존재, 즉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남자로 한층 더 성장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희 채널명이 왜 일 티어인지, 왜 지금의 당신에게 가장 유익할 수밖에 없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더 심층적인 내용은 네이버 카페에 담아둘 테니 영상 아래 네이버 카페에 가입해보세요. 당신은 심심풀이 남자가 아니라 그녀에게 가장 치명적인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